고양이와 함께 살다 보면 하루에도 수없이 듣게 되는 것이 울음소리입니다. 짧고 가벼운 울음, 길게 이어지는 울음, 낮게 깔린 울음, 날카롭게 높은 울음. 이 소리들은 단순히 귀여운 표현이 아니라 고양이가 집사에게 보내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많은 집사들은 이 소리를 단순히 밥 달라는 요구나 관심 가져달라는 표현 정도로만 해석하곤 합니다. 이런 단순화된 해석은 때로는 고양이의 진짜 요구와 감정을 놓치게 만들고 문제가 반복되거나 행동학적 스트레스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고양이가 울음을 사용하는 이유는 환경과 본능의 깊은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야생에서 성체 고양이는 거의 울지 않습니다. 울음은 자신이 어디 있는지를 드러내는 위험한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고양이들은 울음을 적극적으로 사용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인간, 즉 집사와의 관계 때문입니다. 고양이는 오랜 세월 사람과 함께 살면서 울음을 인간과의 소통 도구로 발전시켰습니다. 집사에게 밥을 요구할 때, 관심을 끌고 싶을 때, 혹은 불안할 때 고양이는 각각의 상황에 맞는 울음을 만들어 사용합니다. 짧은 울음은 보통 인사나 단순한 요구의 신호입니다. 길게 이어지는 울음은 집사의 즉각적인 반응을 필요로 할 때 사용됩니다. 낮게 깔린 울음은 불안이나 위협을 표현하는 방어적 신호입니다. 날카로운 높은 울음은 긴급하거나 극도로 예민한 상황에서 나타납니다. 즉, 고양이의 울음은 인간과의 생활 속에서 의도적으로 발달한 행동 풍부화의 한 부분입니다.